오늘은 저희가 저희 땅에다가 그 근생시설로 나와 있는 땅을 자원순환시설로 용도 변경 및 토지에 대해서 그 품목들 적치허가 그거 진행하러 왔습니다. 가볼까요? 거기서 그 뭐 카메라 촬영 안 된다 그래가지고 계약은 하고 왔고, 개발행위허가 이제 딱 진행하기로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할지, 그리고 이제 계약금 딱 걸고 돌아왔습니다. 잘 돼가지고 이사를 해서 합법적으로 폐기물 합법적으로 이렇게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마 이번 달 29일 날 서류가 들어가고 대선 끼고 뭐 해가지고 아마 심의가 좀 늦어질 것 같긴 한데, 3월엔 아마 3월 중순에서 3월 말이면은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때 결과 나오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. 예, 여기까지입니다.